저거 and가 무서워, 재하야?
네.
눈 꼭 감을 거야?
네.
And.
이게 많이 안 무섭다.
어, 이제 and 끝났나 봐. 이제 안 무서워.
끝났는데?
이제 and 안 무서워? 저거는 안 무서워?
네. 이제는 다른 거 나올 거야.
어, 재하는 카멜레온이 무서워?
네.
그랬어.
A다.
A다. 이건 안 무서워?
A.
너 하얀색인 거 아니야, A?
이거 날아가는 A 아니야?
A.
맞아.
A. A.
헉! 날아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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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간다.
날아간다, 날아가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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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에이.
형아도 날아가지.
A. A.
형아 날아가지.
A.
형아도 날아가지. 재하도 날아가지. 다 날아가.
티, 에이.
어. 이렇게 날아가지.
재하야.
어, 우리 지우 저거 배웠던 거다, 어제.
Said.
지우 어제 저거 배웠어?
Said.
안 돼요.
어제 엄마랑 저거 책 읽었잖아. Said. Said 책 읽었잖아.
재하야, 알파벳.
재하 줄 거야? 우리 어제 이거 said 배웠는데. He said 누가 말했다? 누구였지, 지우야? 생각 안 나. 아, elephant said run, said the elephant. 기억나? 기억났어?
네.
Run, said the giraffe. 이거 책 읽었잖아.
Said.
Said네. 예뻐라.
Naked.